깨어나겠습니다. 그대로 에고를 내려놓으시고 참나로 존재해 보겠습니다. 모른다 하시고 근원적인 내 안에 참나로 존재해 보겠습니다. 생각, 감정, 오감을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바로 고요해지시면은 잘 깨어나신 겁니다. 그때 깨어있는 의식, 또랑또랑한 의식에 집중하세요. 텅 빔은 알아차려지는 거고 에고를 그쳤기 때문에 텅 비게 느껴지고 그때 깨어있는 의식이 있습니다. 그 존재감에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그대로 깨어납니다. 그 자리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다른 생각 없습니다. 텅 빔에 존재하는 의식에 안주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요합니다. 의식은 선명하면서 한편으로는 고요합니다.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어떤 기대도, 어떤 원망도, 어떤 후회도 모든 게 그쳤습니다. 에고를 그치게 하면은 에고의 그런 작용들은 다 그치게 되어 있습니다. 고요합니다. 고요하면서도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나라는 존재감, 영어로 I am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안에 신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다이몬이고 성령이고 아트만이고 불성이고 열반이고 우리 안에 본성입니다. 참나라고도 하고요. 거기에 그대로 머무시면 여러분들은 깨어나신 게 맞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그대로 깨어서 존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고를 초월해서 생각이 끊어지면서 단절을 느끼고 사물의 배후에, 에고의 배후에 근원적인 나가 드러납니다. 그 나에만 멈춰 계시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안에 신성을 만나신 겁니다. 잘 깨어나셨고 의심하지 마시고 늘 만나던 자리니까 우리들이 익숙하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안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참나의 고요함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오직 모를 뿐, 에고가 일어날 때 오직 모른다 해주시고 깨어서 참나에 집중하시면서 오직 존재할 뿐, 이 두 가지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에고를 끊고 참나에 그대로 머무시면 되겠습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생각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생각을 끊어주시고 그대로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존재감에 집중하시고 그 텅 빈 자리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가 신성입니다. 에고를 초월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시간도 공간도 나와 남도 어떤 인과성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에고만 내려놓으시면은 즉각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도달합니다. 머무시면서 그 자리와 텅 빈과 의식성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네, 늦게 오신 분들도 그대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깨어있음, 같이 하는 시간입니다. 그대로 깨어서 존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모를 뿐이고 오직 존재할 뿐입니다. 나라는 그 존재감, 그 자리가 신성입니다.
하루 종일 깨어있지 못했더라도 이 시간만큼은 다면 하루에 잠시라도 만나 주셔야 됩니다. 내 안에 신성이 계시다는 거. 에고에 너무 빠져 계시면은 에고가 또 이기성을, 못된 마음을 부립니다. 근원을 만나시면은 그 자리에 나하남이었기 때문에 자비심이, 연민이, 사랑이 올라옵니다. 그래서도 그 자리와 늘 함께 하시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그대로 깨어서 존재하시기 바랍니다. 생각, 감정, 오감을 내려놓고 잠시 쉬시면서, 하지만 잠으로 또 빠지는 건 아닙니다. 깨어서 참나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존재감, 그 자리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신성과 하나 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신성과 하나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에고만 내려놓으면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만난 그 자리를 문화권마다 다르게 부르는 겁니다. 그 텅 빔을 아셔야 그 이후에 나온 공식도 그 자리가 우리한테 명령하는 바도 알 수가 있습니다. 늘 나한테 도덕적으로 인도했던 그 근원이 그 텅 빈 자리입니다. 그래서 만남부터 먼저, 공식은 차치하고 만남부터 먼저 진하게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모를 뿐이고 오직 존재할 뿐입니다. 내려놓고 존재하십시오.
그렇게 깨어 계신 상태에서, 깨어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하단전에 의식을 둬보겠습니다. 하단전에 집중하겠습니다. 위치 아시죠? 늘 말씀드린 대로 배꼽보다 아래 안쪽으로 7할쯤 뒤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리에 마음으로 한 점 찍으시고 단전이 좀 부분적으로라도 드러난 부분들은 그냥 바로 집중하시면 됩니다. 굳이 점 안 찍으셔도 어딘지 알잖아요. 열이 나고 맥동이 있고, 예. 그 자리 집중하시고, 예. 그 상태에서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네, 소리 들리시죠? 소리 맞춰서 숫자를 헤아리면서 마음속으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번갈아 가면서 교차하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좀 쉬었다 하시는 분들은 초수를 좀 낮추세요. 중간에 안에서 후퇴한 걸 너무 막 유지하려고 하시면은 오히려 더 호흡이 부담스럽습니다. 26이면 24로 좀 줄여가지고 하시면은 금세 한 며칠 하시면 26까지 도달합니다. 깨어서 단전 바라보시면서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들숨 날숨 길이를 조절하십시오. 네, 늦게 오신 분들도 바로 단전호흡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깨어서 단전 바라보시면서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단화가 심플합니다. 들숨과 날숨만 조절해 주시고 의식은 하단전에 늘 말씀드린 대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 네, 너무 본인 바이오리듬, 네, 그런 파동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날 그날 내가 해야 될 걸 꾸준히 해나가겠다. 이 자세면은 단학에 큰 진척이 있을 겁니다. 단전 바라보시고, 네. 좀 배가 냉하신 분들은 손바닥 대고 하시면은 배가 따뜻해집니다. 의식이 다른 데로 새지 않습니다. 가볍게 생각이 일어나면 모른다 해주시고 깨어서 아래 단전 바라보시면서 의식이 다른 데로 안 새게 의수단전, 네. 정신으로 단전을 지키는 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생각이 오히려 방해꾼이고 여러분들의 도적 같은, 지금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생각이 아랫배 하단전에 일념으로 머무시면 되겠습니다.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6, 7, 8 들이마시고 1, 2, 3, 4, 5, 6, 7, 8 내쉬고 어렵지 않으시죠? 들숨과 날숨 길이만 같게 하시고 번갈아서 꾸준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생각에 빠지지 마시고 깨어서 또 한편으로 졸지 마시고 정신을 차리신 상태에서 아래 단전 바라보면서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렇게 호흡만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1분 남았습니다. 네, 조금만 집중하시게요.
네, 그만하겠습니다. 눈 뜨시고요.